오늘의 망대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4절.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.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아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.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. 떡보다 말씀. 성도들의 어려움을 보면 내가 경제적 능력이 있어서 필요한 만큼 줄 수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다. 나쁜 생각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답은 아니다. 떡은 순간의 답이지만 말씀은 영원의 답이다. 떡은 상황을 바꾸지만 말씀은 상황을 넘어선다. 떡이 절실히 필요할 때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이다.